우리 자랑스러운 우리 안수 집사님들 독수리 칠형제 오늘 <laughs> 자리에 서셨습니다. 얼마나 아름다운 또 조화로 또 화음으로 주님께 영광 돌리는지요. 우리 감사와 격려의 박수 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영적인 전쟁 가운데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울 때 우리가 혼동해서는 안 되는 것이 있습니다. 때론 우리 앞에 목표 지점이 보이지 않을 때가 있고요. 또 우리가 점령해야 할 고지가 너무 멀리 보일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때는 위기가 아닙니다. 좀 멀게 느껴지고 보이지 않을 뿐이기 때문이지요. 그런데 진짜 우리의 위기는 뭐냐? 우리의 목표지 또 우리의 고지가 가짜일 때가 문제입니다. 고지가 멀어서가 아니고 고지가 보이지 않아서가 위기가 아니라 우리가 그렇게 쫓고 따르고 바라보고 그렇게 힘겹게 달려가는 곳이 가짜일 때가 최악의 위기라는 것이지요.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때 가짜를 진짜로 착각하는 것, 가짜 목표를 진짜 목표로 여기며 살아가는 것, 이것이 진정한 우리의 위기이고 또 신앙의 도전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사울 왕이 자신의 눈앞에 있는 골리앗을 보고 두려움에 빠지게 됩니다. 이 싸움에서 골리앗을 보고 모든 것이 흔들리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치열한 영적 전쟁이요, 한 민족을 구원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큰 싸움이라는 사실을 깨닫지 못하고 목표가 무엇인지 혼란하게 된 거예요. 왜요? 골리앗을 바라보았기 때문입니다. 골리앗을 보니까 모든 게 상대적이 된 것입니다. 아, 우리는 이제 지게 되었다. 우리는 골리앗에게 망하게 되었다고 착각하게 된 것입니다. 껍데기를 본 것입니다. 전쟁은 사람의 싸움, 힘, 능력, 칼과 창에 있는 것이 아닌데 마치 그것이 전쟁의 전부라고 여긴 것이지요. 그것이 바로 사울이 큰 두려움을 갖게 된 원인이었습니다. 사울 앞에 다윗이 나타났습니다. 얼마나 어린아이로 보였겠습니까? 골리앗은 큰 용사인데 너는 소년일 뿐이다. 사울이 그렇게 말합니다. 부분을 전부로 착각하게 된 것입니다. 오늘 다윗은 그러한 사울 앞에서 두려움과 불안과 가짜 목표에 두려워 떨고 있는 사울 왕에게 다윗은 담대하게 외칩니다. 오늘 본문인데요. 먼저 45절의 말씀 같이 읽습니다. 다윗이 블레셋 사람에게 이르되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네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가노라. 블레셋 사람은 칼과 창과 단창으로 그들 앞에 나오게 되었지만 나는 만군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간다 라고 다윗은 담대하게 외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전쟁의 본질이 무엇인지를 다윗은 이어서 선포합니다. 47절인데요. 같이 읽습니다. 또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에게 알게 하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넘기시리라. 다윗의 선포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구원하심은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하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전쟁은 칼과 창에 달린 것이 아니라는 이야기입니다. 칼과 창은 부분에 불과합니다. 전쟁의 아주 작은 부분일 뿐인 것입니다. 우리는 전쟁 가운데 있다 보면, 싸움에 있다면, 치열한 삶의 자리에 있다 보면 칼과 창이 전부라고 여깁니다. 우리의 힘이 전부라고 여깁니다. 나의 능력, 우리가 가진 것, 우리에게 현재 있는 것이 전부라고 여기는 것입니다. 다윗은 선포합니다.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이다. 그러니까 전쟁에서 가장 중요한 게 전부가 무엇이라는 겁니까? 하나님이다. 하나님이 전쟁의 주인이 되신다. 그러니 우리는 약하고 너는 크지만, 우리는 없고 너는 강하지만 하나님은 너희를 우리 손에 뭐 하시리라? 넘겨주신다. 이것이 오늘 다윗의 고백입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광야는 이러한 시험의 자리입니다. 바로 모든 부분을 우리 인생의 전부라고 착각하게 하는 곳이 바로 광야의 자리이기 때문입니다. 정말 우리 주님도 이러한 시험의 자리에 서셨습니다. 특별히 주님은 공생애를 시작하면서 40일 동안 금식의 자리, 또 굶주림의 자리에 서셨지요. 그러니 당연히 주님 앞에 이러한 시험이 다가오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첫 번째 시험이 뭡니까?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돌로 떡을 만들라.
여러분, 40일을 금식하셨습니다. 만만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하루만 굶어도 길거리를 걷다 보면 정말 돌이 뭘로 보일까요? 떡으로 보입니다. 월요일인데 주일에 누가 떡을 나누지 않나 손꼽아 기다리게 됩니다. 여러분, 40일 정도 금식하면요, 이 강단에 이렇게 딱 올라와 있으면 우리 마침 지금 한 40분 정도가 <laughs> 제 앞에 지금 계신데, 여러분, 여러분의 머리가 뭘로 보일까요? 예, 죄송하지만 떡덩이로 보입니다. 아, 이렇게 오늘 참 큰 떡덩어리들이 많구나. 그렇게 보이는 것이 우리 인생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시험입니다. 모든 것이 떡으로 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정말 우리 인생이 전부 먹는 것이 마치 전부라고 여기며 우리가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시험은 여러분 거창한 것이 아닙니다. 시험은 바로 우리의 삶 한가운데 우리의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고 여기는 것, 거기에서 찾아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바로 그렇게 시험에 찾아온 사탄을 향하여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떡은 전부가 아니다. 한번 따라 하실까요? 떡으로만 사는 것 아니야. 우리는 떡으로만 산다고 착각하지만 실은 우리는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닙니다. 떡은 우리 인생의 부분이라는 것입니다. 먹는 것, 먹고 사는 문제가 전부가 아닌데 우리는 그것이 마치 전부라고 여기며 그렇게 서게 되는 것입니다. 네가 이 땅에서 비록 굶주리고 또 약하고 내가 손가락을 빨아먹는 한이 있어도 하나님이 나의 전부이다. 나는 떡으로만 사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산다. 하나님이 나를 먹여주신다. 하나님이 나를 책임져 주신다. 이것이 바로 주님의 고백입니다. 한번 고백합니다. 떡은 부분이야. 말씀이 전부입니다. 이러한 고백으로 우리 앞에 놓여있는 우리 인생의 이 시험을, 일부분을 전부라고 여기도록 하는 이 시험을 우리가 날마다 이기며 승리하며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시험이 무엇이었죠? 한번 같이 읽습니다. 높은 곳에서 뛰어내려라. 높은 곳으로 데려갑니다. 그리고 예수님께 시험하지요. 여기에서 뛰어내리라. 여러분, 뛰어내리면 어떻게 될까요? 실은 예수님이 뛰어내릴 일도 없고요. <laughs> 그런데 사탄은 이렇게 시험하지요. 네가 뛰어내리면, 예수가 뛰어내리면 천사들이 나와서 너를 받아줄 것이다, 안전하게 지켜줄 것이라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정말 만약 그렇게 했으면 정말 쓸모없는 일이지만 예수님께서 뛰어내렸으면 정말 천사들이 내려와 보호해 주었을지도 모릅니다. 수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진짜 그분이 메시아구나, 이분은 정말 하나님의 아들이구나, 혹시 그렇게 박수치며 갈채를 보냈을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이것은 바로 사탄의 시험이었다는 겁니다. 뭘까요? 예수님은 인기를 추구하시는 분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은 명예를 추구하실 분이 아닙니다. 그런데 마치 이렇게 성전 꼭대기에서 뛰어내리심으로써 예수님의 이 땅에 오신 목적이 인기와 명예 그리고 영광이라는 것으로 착각하도록 만들려고 했던 것입니다. 인기를 예수님의 인생의 전부로 여기는 것, 이것이 바로 시험이라는 것이지요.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계속하여 사탄은 우리를 그렇게 시험합니다. 인기가, 명예가, 나의 자존심이 나의 인생의 전부라고 여기며 살아가게 하는 것입니다. 한번 따라 하시겠습니다. 인기는 부분이다. 명예는 부분이다. 자존심은 부분일 뿐이야. 여러분, 너무 우리의 자존심에 목숨을 걸지 마십시오. 그게 전부가 아닌데 그것이 전부라고 여기며 살아가지 마십시오. 내 명예가 떨어지면 떨어질 수도 있거든요. 사람들이 나를 조롱할 수도 있는데, 나를 비판할 수도 있는데 마치 그것이 나의 전부를 빼앗긴 것이라고 착각하면 그것은 사탄에게 가장 좋은 것을 내어주는 것과 마찬가지라는 사실입니다. 그리하여 예수님은 그 사탄을 향하여 인기는 나의 전부가 아니야. 그것은 부분일 뿐이야. 여러분, 부분이란 건 뭐예요? 전부 중에 일부라는 겁니다. 이것을 인정하지 않는 것이 아닙니다. 인기를 너무 없는 것으로 여기지 마십시오. 인기 없이 어떻게 삽니까? 우리는 집에서 인기가 없으면 다 우리 힘들잖아요. 그런데 그것을 부분으로 인정하면 되는 것입니다. 인기는 전부가 아니야. 명예 전부가 아니야. 나의 자존심 전부가 아니야. 그럴 때 우리는 모든 것을 상대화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의 문제는 절대화하는 게 문제입니다. 이게 나의 전부라고 여기는 거지요. 여러분, 나의 전부라고 여기면 우리는 거기에 붙들림 바 되고 매이게 되고 거기에 갇힌 바 되는 거예요. 한번 따라 하시겠습니다. 인생의 모든 것을 상대화하라.
내 자녀도 상대화하면 끝이 되는 겁니다. 지금 우리 인생의 문제는 내 자녀가 나의 전부라고 여기는 거예요. 이게 나의 인생의 전부라고 여기기 때문에 그것이 문제가 있고 내 마음대로 되지 않고 우리가 소망하는 대로 길이 열리지 않으면 실망하고 망하게 된다고 여기는 것이에요. 우리가 인생의 시험 앞에서, 위기 앞에서 상대화시켜버리면 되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바로 그 시험에서 이긴 거지요. 너희 아들 바쳐라. 그 전까지 그 아들은 인생의 전부였습니다. 100세 얻었으니 얼마나 귀한 아들입니까? 믿음을 이어가야 되고 얘가 있어야 믿음이 전수가 되고 이 땅에 하나님의 그 복된 백성들이 이어갈 텐데 얼마나 존귀한 존재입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그를 바쳐라, 죽여라. 하나님은 오히려 더 큰 시험으로 아브라함을 인도한 것입니다. 그때 비로소 아브라함은 그 자녀를 상대화한 겁니다. 아, 내가 이 자녀 없어도 되겠지. 하나님은 이 자녀가 아니라도 이 땅의 수많은 백성들을 바다의 모래알처럼 땅의 먼지처럼 많게 하실 수 있을 거야. 내가 절대화했던 것을 상대화시키라고 하나님은 명령하십니다. 우리가 꽉 붙드는 것, 내가 이것은 결코 빼앗길 수 없다라고 여기는 것, 이것이 나의 인생의 가장 중요한 것이라고 여기는 나의 자존심, 나의 인기와 명예, 그것도 모두 부분임을 인정할 때 우리는 거기에 빠지지 않고 거기에 매이지 않는 인생을 살아가게 됩니다. 예수님은 그 사탄을 향하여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여러분, 그것은 곧 하나님을 시험하는 일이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세 번째 사탄의 시험의 자리에 서게 되지요. 무엇입니까? 같이 읽습니다. 시작. 엎드려 절하라. 성전 꼭대기에 예수님을 데려갑니다. 여러분, 성전 꼭대기가 대략 750m 정도의 해발 높이를 자랑합니다. 우리 망우산이요 280, 용마산이 350 정도가 됩니다. 그러니까 이 산 꼭대기보다 한 2배 정도 높은 곳입니다. 여러분, 높은 곳에 보면 세상이 어떻게 보이게요? 우리가 산에 올라가서 높은 곳에서 세상을 바라보면요, 마치 이거 다 내 거야 라는 눈으로 보이게 됩니다. 사탄이 예수님께 그렇게 시험하지요. 나에게 절하면 이거 다 너에게 줄게. 여러분, 그게 다 누구 건데요? 하나님 건데 사탄은 항상 뻥쳐요. 마치 그게 자기 거라고 우리를 유혹해요. 이거 내 건데 너에게 줄게. 뭐 하면? 뭐 하면? 절하면. 우리를 항상 이렇게 시험해요. 절하면, 나에게 엎드려 경배하면 내가 너에게 이것을 준다고 우리를 시험하는 것입니다.
사탄은 예수님께 말합니다. 나에게 절하면 세상의 이 모든 영광을 내가 당신에게 줄 것이다. 그때 주님이 뭐라고 합니까? 세상의 영광이 전부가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에게는 어떤 영광이 있습니까? 세상의 영광보다 훨씬 더 큰 영광이 있어요. 따라 하실까요? 하늘 영광. 계속 영광하니까 굴비 생각하시는 분이 몇 분 계십니다. 우리에게는 하늘 영광이 있습니다. 세상의 영광이 다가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가 장차 누리게 될 하늘의 영광이 있습니다. 지금은 다 누리지 못할지도 모릅니다. 지금은 여전히 고난의 자리, 또 고독의 자리, 답답함의 자리에 서야 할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정말 하나님은 우리를 위하여 하늘의 영광을 주신다는 그 마음, 내가 하나님 앞에서 인정받고 하나님께 칭찬받고 하늘의 것을 내가 누릴 수 있다는 이 소망이 어떠한 광야의 자리에서도 시험의 자리에서도 우리는 무너지지 않고 계속하여 이 여정을 걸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다윗은 분명하게 선포합니다. 칼과 창은 뭐다? 부분이다. 뭐가 전부라고 했죠? 하나님이 전쟁의 전부이다. 여러분, 우리 모두가 오늘도 그러한 치열한 영적인 전쟁의 자리에 서게 됩니다. 우리 앞에 놓여있는 우리를 시험하는 것들은 모두 다 그것을 전부라고 여기는 것입니다. 먹는 것, 우리의 인기, 우리의 명예, 우리의 자존심, 우리가 이 땅에서 쫓는 영광이 전부라고 우리를 오늘도 시험할 것입니다. 그때 여러분, 너무 강하게 그것을 부정하지 마십시오. 오히려 그것을 어떻게 할까요? 따라하시겠습니다. 부분을 부분으로 인정하라. 그러면 상대화되는 거예요. 우리가 절대화 시켰던 것들 상대화합니다. 그러면 무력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우리 안에 있는 욕심을 우리가 다 없앨 수 있겠습니까? 오히려 상대화시키면 됩니다. 그것도 부분이야. 먹는 것 부분이야. 내 자존심도 부분이야. 나의 명예, 나의 영광, 내가 가지려는 영향력, 사람들에게 인정받으려는 것, 이것도 부분일 뿐이야. 전부가 아니야. 오직 하나님만이 나의 전부가 되십니다. 오늘 나에게 주신 하나님의 약속만이, 하나님의 말씀만이 나의 전부입니다. 그렇게 오늘 고백하면서 여러분을 부르신 그 치열한 영적인 전쟁의 자리에 담대하게 서가시는, 그리하여 오늘도 하나님이 전부이기에 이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요 하나님의 승리가 있다는 그 사실을 믿고 고백하며 담대하게 나아가시는 우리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